Hello everyone! Welcome to WorldCom Edu Brain Bank Project Guide. I'm Bunny. 네, 저는 바니 선생님입니다. 네. <laughs> 자, 오늘도 저랑 함께 재미있는 과학을 공부를 한번 해보실 텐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네, 오늘 조금 쉬어가는 타이밍인 것 같아요. 왜냐? 바로 타라! 네, 동물 친구 이야기가 나오는 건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Here we go! 네, 앞서 제가 보여드렸던 네, 이 책인데요. 바로 Dinner Time at the Zoo입니다. Dinner Time at the Zoo. Z, Z 발음 유의하시면서 꼭 읽어주시고요. 우리 친구들한테도 이거 어떻게 똑바로 읽어줄 수 있어? 하면서 그냥 주 하면 안 되고 zoo 해야 돼. 알겠지? Zoo. <laughs> 네, 그렇게 해서 한번 어? 이게 누구야? 이렇게 네. 꼭 뭔가 극적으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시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다가 이거 dinner time at the zoo인데 이거 뭐야? Is this horse? Is this donkey? Is this zebra? Oh, yes, good. This is a zebra. Oh, yeah, the zoo and the zebra, they start with the letter Z. 맞아. 첫 번째 글자가 단어가 똑같네? 단어의 스펠링이 똑같네? 이렇게 하시면서 한번 써보시면서 우리 친구들한테 이렇게 설명해 주셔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is this a she or he? 이렇게 해가지고 여자야 남자야? 이런 거 한번 또 짚어주시는 것도 좋고요. 자, 여기 뒤에도 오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It is time to eat. 오잉? Who likes to eat fish? Who likes to eat hay? 오, 이게 무슨 뜻일까? 하시면서 이렇게 open, open, open it 하시면서 네, 넘겨주시는 거. 그렇게 해서 아주 저는 이번 책이 참 마음에 드는 게 이때까지는 우리가 뭔가 우리가 가려야 되고 이면지로 막 이렇게 됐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책에서 직접 가려주셨어요. 그래서 Who likes to eat hay? 누가 건초를 먹을까? 1, 2, 3. 요거 써먹기 아주 좋아요. 네, 제가 이거 보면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요거 꼭 한번 하시는 거 아시죠? 네, 그래가지고 Who likes to eat hay? Why? Yes, it's an elephant 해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어떤 걸 좋아하는지 어떤 동물이 나오는지 먼저 이렇게 궁금증을 자아낼 수 있도록 이렇게 blank가 다 돼 있어가지고 아주 아주 좋은 책입니다. 이거는 친구들이 진짜 계속 계속 읽고 싶다고 하는 그런 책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님들이 좀 더, 아버님들이 좀 더 재미있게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Who likes to eat fish? 누가 물고기를 먹을까? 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지 마시고 꼭 아니면은 1, 2, 3 이렇게 네, 꼭 해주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중요 문장 어떤 게 있을까요? 맞습니다. 네, 바로 눈치채셨겠지만 같이 해볼게요. Who likes to eat fish? Who likes to eat 뭐? 네, who likes to eat 뭐 하고 제일 끝에는 먹는 거를 붙여주시면 돼요. 네, 물론 이제 다른 음식들도 있겠지만 우리 책에 나온 음식들을 아무래도 예, 활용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건초가 있고요. meat, 그 다음에 bananas, 이거는 leaves, 네, 그 다음에 fish가 있죠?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다 잘라주셔가지고 활용해 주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번에는 좀 좋은 팁을 제가 따로 드리자면, 네, 바로 카드 뒤집기 게임을 하면 너무너무 재밌어요. 저도 재밌고 아이도 재밌고 우리 모두가 행복해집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바닥에다가 카드를 놔두고, 네, 카드 이제 글씨가 보이게 놔두고, 그 다음에 그림이 보이게 놔둔 다음에, 그 다음에 1, 2, 3, go 해가지고 10초 만에 누가 빨리 이거를 뒤집는가. 그러니까 나는 무조건 글자가 있는 것으로 뒤집을게. 너는 무조건 그림이 있는 것으로 뒤집어. 그래서 나중에 10초가 지난 다음에 누가 더 많이 뒤집었는지 그 승자를 가리는 거예요. 근데 요걸 하면요, 우리 친구들이 진짜 뭐 100이면 100 모두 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아주 아주 좋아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더 많이 뒤집은 그 단어 카드를 읽으면서 우리 이제 행복하게, 네, 아름답게 웃으면서 이 영어 공부 시간을 마칠 수가 있어요, 어머니. 네. 요번에는 다른 팁이 없습니다. 카드 뒤집기 게임을 꼭 해보시라고, 네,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먼저 중요 문장 한번 다시 읽어보도록 할까요? Who likes to eat hay? Who likes to eat fish? Who likes to eat bananas? Who likes to eat leaves? Who likes to eat meat? 네, 이렇게 우리 친구들하고 한 번씩 한 번씩 엄마가 한 번, 아빠가 한 번, 그다음 우리 친구가 한 번 이런 식으로 같이 해보시고 그 다음에 카드 뒤집기 게임으로 마무리 지으시면 이번 activity는 끝입니다. 네, 너무너무 재미있게 행복하게 우리가 영어 공부를 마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꼭 그 사이트에 올라와져 있는 chant를 이용하셔서 멜로디를 득득득득 주고받으면서 한번 꼭 문장 읽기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Goodbye, see you again!